네, 안녕하세요. 유학신당입니다. 음력 시월도 바삐바삐 흘러가는 유학신당입니다. 수능시험 보신 가중 좋은 결과 있기를 기도드리고요. 어제 날짜죠. 영양사 임용고시 시험도 합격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. 이십육 일입니다. 시월 이십육 일 갑오일날 경남 사천에서요. 세존맞이 이 굿을 의뢰를 하셔가지고요. 부산 가덕도 굿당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. 방송을 보시고 전국적으로 기도를 의뢰하시고요. 굿과 치성을 의뢰하신 신도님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항상 조상님 전 신령님 전 협의를 잘 받아서요. 의뢰하신 가중이 소원 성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그리고 마음 편하게 전화나 문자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